아, 이제 조금 낫다. 자, 지금부터 지난번에는 요 공을 설명을 드렸거든요. 뭐냐면 얘를 쳐가지고 뒤도 안 보라고 그냥 앞으로만 간다. 그러면 얘가 맞아 있을 거라고 했어요. 근데 이 방법이 생각외로 되게 좋으실 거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뭘 알려드리려고 하냐면 이렇게 있는 공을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지금 천장 카메라로 보시고 이 당구대를, 당구대를요, 이렇게 반을 나눠 가지고 설명을 꼭 드려야 되는 거예요. 저의 기준이에요, 기준. 이거는 매일 설명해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지금 이 하얀 수구하고 일적구하고의 거리가 멀면 안 되는 거예요. 기준이라는 건. 멀면은 이거 맞춰서 맞세이로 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배치가 만약에 기준이 돼야지 좋은 게 뭐냐면 이거를 끌어치기를 해서 얘를 맞출 수는 있지만 일적구를 힘 조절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아까 이 당구대를 이렇게 반 나눠서 이거 예전에 했던 건데 어, 또 새롭게 그 구독하고 보시는 분들, 네, 그런 분들 뭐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서 또 하는 거니까 한번 보세요. 요령이 있어요. 요령이. 요령이 뭐냐면 일단은 이 천장 카메라를 보세요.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제가 레슨을 하기 위해서 맞는 방법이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렇게 있어요. 근데 지금 약간 이렇게 대각선이죠? 그럼 얘를 이렇게 틀면 되잖아요. 비슷하게. 그쵸? 근데 거리가 뭐 공 하나하고 손가락 두 개나 하나밖에 안 돼요. 그 정도 거리에서 기준을 좀 잡아 놓으셔야 돼. 여기서 이 요령만 좀 아시면 겁나게 좋은데요. 혹시 이 배치 예전에 영상 보신 분 있다면 숫자 일 번 눌러주세요. 없으시겠구나, 이제. <laughs> 다 주무시러 가셨기 때문에.
혹시 이 공 배치를 마세로 힘 조절해서 여기다가 모으는 방법 혹시 옛날 영상 보신 분 혹시 있다면 일 번 안 눌러줘도 괜찮아요. 어, 컴퓨터 오빠는 보셨네. 자, 그래서 이 공을 칠 때는 꼭 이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임의적으로 두께 맞추기가 어려우니까 수구는 이렇게 원쿠션 느낌으로 맞추는 거고요. 천장 카메라 보시면 이렇게 원쿠션. 그리고 일적구는 이쪽 갔다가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내려가서 있어도 안 되고요. 더 올라가도 상관없어요. 올라가는 게 또 조금 더 좋을 수도 있고요. 내려가는 건 나쁜 거고요. 그래서 좀 기준을 뭐 여기 십오 정도에다가 일적구를 놔도 되고 이십에 놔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놔도. 근데 더 많이 올라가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뭐 한 요 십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만 더 내려가든가. 그러면 구 정도에다가 맞춰놓고 구심점을. 그래서 내 공으로 일적구를 뭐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쳐보세요라고 하면은 쉽지 않잖아요. 근데 요령이 뭐냐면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을 이렇게 딱, 어, 구심점을 만들어 놓고 빼가지고 이 상태에서 이 오른팔을 투팀만 움직여 보세요. 쉽게 말하면 백 퍼센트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쉽게 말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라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그리고 나서 쭉 쳐보세요. 밀어서. 요게 방법이에요. 빼서 하나, 둘. 그리고 빼서 여기서 내가 이렇게 치시면은 이 공이 이렇게 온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이 방법을 꼭 암기하셔야 돼. 이 방법을 꼭 암기하셔야 돼. 그리고 큐가 바닥까지 내려가는 느낌이 꼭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내 공이 여기까지 오기가 좋고요. 어, 테이블이 좀 뭐랄까 좀 잘 안 구른다. 그러면 여러 번 쳐보셔야 돼. 잘 굴르면요 더 좋아요. 그래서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을 맞춰놓고 이 팁 크기만큼을 두 칸 움직인다 이거예요. 그냥 쑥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시침판으로 이해시켜드리는 게 뭐냐면, 하나, 둘. 왜 끌어치기 칠 때, 어, 어제도 그 당하동 일바님 레슨할 때 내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밑으로 하나, 둘, 요렇게 이런 방법을 외워놓으시면 좋아요. 근데 이제 키가 작으시거나 뭐 그러시면은 좀 불편할 수 있지만, 그때는 조금만 이렇게 당기시면 되잖아요. 예? 항상 일적구가 반을 이렇게 나눴을 때 이쪽으로 있다 그러면 힘 조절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내 공의 중심에서 일적구 중심, 구심점을 만들어 놓고 빼서 그대로 들었다가 하나, 둘. 지금 이 오른손이 카메라에 잡히나요? 이렇게 살짝 살짝 움직이는 게? 컴퓨터 사장님? 그리고 그냥 여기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있는 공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움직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키가 작으시면은 요거 하지 마시고 이렇게만 해보세요. 당구대를 이렇게 반을 나눴을 때 이렇게. 아, 티비라 보이신다고? 그래서 중심을 잡아놓고 하나, 둘. 그리고 빼서 여기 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공이 갔다가 이렇게 와요. 음. 근데 이거를 직접 끌어치기를 하시려면은 힘 조절이 불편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반을 나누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반 나누는 것도 있잖아요. 이렇게 반. 근데 사구는 이렇게 반 나눠서도 어떤 기준을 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서 키가 크신 분들은 이 정도 거리에다가 만들어 놓고, 이럴 때 이제 오른발을 하나 이렇게 띄워주셔야지. 예? 이렇게 해갖고 불편하니까 오른발을 이렇게 드시면은 <laughs> 이렇게 들어서 여기다가 조금 기대기시라는 거지. 지금 설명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그냥 내공의 중심, 일적구 중심을 맞춰놓고 바깥으로 오른손을 바깥으로 두 칸만 움직인다. 티 크기만큼만. 그리고 몇 번 해보셔봐요. 그래서 하나, 둘. 그리고 여기쯤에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고, 자, 하나, 둘. 그리고 쳐보셔봐요. 그러면 이 공이 이렇게 오는데요. 땅땅 치시면 안 돼.
그게 이제 꿀팁이죠. 예. 그리고 조금 얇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보다도 조금 얇아도 괜찮다 이거예요. 두꺼우면은 일적구가 빠른 느낌이고요. 좀 아까 보신 것처럼. 그래서 편하게 하나, 둘, 아니면 셋까지 가도 괜찮아요. 그러면 내 공이 조금 이렇게 빨라요. 지금 설명 이해하셨나요? 이해하신 분만 일 번 눌러, 아니, 이 번 눌러서 이 번. 커모도 사장님만 적어주시면 thank you겠네. <laughs> 그래서 얘나 또 이렇게 반을 나눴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있어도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을 자꾸 해보셔봐요. 자꾸. 이럴 때는 거리가 좀 여기 머니까 이때는 구가 아니라, 네, 뭐 한 구가 아니라 조금 더 밑으로, 예, 조금 더 밑으로 한 육 정도, 육 정도에다가 구심점 백 퍼센트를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쯤에 있는 공이라고 생각하면은 원쿠션으로 맞아요. 근데 얘가 여기 있으면 불편하다고 일로 갖다 놓으셔. 어디든 상관없어요. 갖다 놓으시고 여기 있는 공만 편하게 밀어서 친다. 그 생각만 하시면 돼요. 어, 이재구 사장님 보고 계셨네? 네. 그래서 내 공의 중심, 일적구의 중심을 이렇게 빼갖고 그대로 올려서, 근데 이 브릿지가 가깝게 가면 안 돼요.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꿀팁이 가깝게 가면 조금 더, 그러면, 음, 대략적으로 제가 한번 따져볼게요. 자, 자 갖다가 재볼게요. 자. <laughs> 자. 몇 센치 정도 떨어지는 게 좋나? 십 센티미터? 네. <laughs> 십 센티미터. 와, 처음으로 자가 등장했어요. 자. 이 자로 수구로부터 브릿지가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면은 아주 편하게 될 수 있다. 자, 출연. <laughs> 그 정도 해야지 여기서 내가 빼서 내가 이렇게 밀어치기가 편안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시청하시는 분들. 이렇게 치시다 보면은 공이 조금 편하게 잘 될 수 있다.
여기가 육이죠? 네. 요 정도가 오니까 요 위쪽으로 백 퍼센트를 만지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진 다음에 중심에서 하나, 둘, 셋 가도 괜찮아요. 하나, 둘, 셋 가도 괜찮다. 어떤 분은 셋 가면 삑사리 날 수 있다. 그러면 두 개만 가도 되잖아요. 네. 그리고 그냥 미, 이게 밀어치시는 거예요. 그러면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조금 편안하게 오더라는 거예요. 지금 두 번째 공이 안 맞았어요. 두 번 쳤는데. 근데 오잖아요. 그럼 지금보다 조금만 스피드만 조금만 가해주면 되잖아요. 그게 문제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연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나, 둘, 셋. 조금 빠르게 쳐볼까요? 자, 이재우 사장님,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키가 크시다. 여기다가 요 십 선 정도에다가 구에다가 맞춰놓고, 네. 그리고 약간 이 테이블에다가 좀 기대기면서 오른발을 이렇게 좀 든다. 그렇게 하면서 맞춰놓고 하나, 둘, 셋 뭐 해갖고 빼서 여기서 바닥까지 다 이렇게 밀어서 치신다 이거예요. 그게 되시면은 이렇게 힘 조절이 잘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끌어치기보다도. 조금 젊으신 분들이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키가 크시면 되고요. 키가 작으시면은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도 보여드리면 되잖아요. 하나, 둘, 셋 빼서 쭉 밀어보세요. 그러면 이 일적구가 이 정도면은 힘 조절 잘 된 거 아닌가요? 아주 꽃다발을 바라지 마시고 일단 내 공하고 일적구하고 일명 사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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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보자 이렇게 올 수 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알고 있다면 이제 연습할 수 있겠죠? 연습. 그리고 이제 이 방법으로 많이 하시다가 어 이제 조금 느낌이 왔다 그러면 이제 딱 겹치는 것만 생각하고 아홉 시를 겨냥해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 이제 공이 조금씩 조금씩 더 좋아지겠죠.
느낌상 이 끝에서 이쪽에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연습을 많이 하시고 여기서 요렇게나 요렇게나 치시면 돼요. 자, 겹치는 거 따져보세요. 요렇게 겹치는 걸 따져보시고 시침 보시고 바닥까지 내려주세요. 아이고, 살짝 안 묻었네. 근데 제가 세게는 안 쳐요. 왜? 이 배치에서는 이 방법보다 좋은 방법이 없어요. 끌어치는 거 한번 해볼까요? 야, 왜 삑사리 나냐? <laughs> 자, 보세요. 끌어치기 하는 거 보, 보여드릴게요. 내 공보다 일적구가 빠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거리가 멀어서. 일적구하고 이적구하고 거리가 멀기 때문에 이런 배치들은 당구, 사, 그러니까 사구 당구를 조금 친다라는 분들은 끌어치기 안 하고요. 마세로 합니다. 마세로. 마세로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보세요. 이것도 조금 나서 안 맞을 수도 있어요. 이거 보세요. 그러니까 연습만이 살 길이죠. 연습만이. 자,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laughs> 이런 실수 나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큐 각도를 설명한다면 어, 대략적으로 한 육십 도 되는 느낌? 너무 들면 안 좋아요. 그 육십 도가 내 수구가 오기가 이렇게 좀 용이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난 여기 있는 게 힘들다 그러면 당구대를 이렇게 반반 나눴을 때 한번 사용해 보시라는 거예요. 이제 두 개 겹치는 거 한 팔십 퍼센트에 아홉 시나 뭐 여덟 시 반 그런 느낌으로 겹치는 거 따져서 이렇게 깍 가가지고 그냥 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밀기만 하면. 그럼 얘가 편하게 와요. 얘가. 이해가 되십니까? 자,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아, 이거 안 좋잖아. 그러면 안 되죠. 공 치다 보면 이런 저런 공이 쓴다고요. 어깨 정도 높이? 예, 어깨 정도 높이. 네. 그렇게 치시면 돼요. 일적구가 딱 오잖아요. 사보자, 사보자.
이제 여기서 요 다음 반칸으로 또 올라가요. 그러면서 점점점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예. 세게 쳐도 괜찮아요. 그렇게 많이 안 도망가고요. 끌어치기보다는 훨씬 좋습니다. 이 마세가. 그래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정도만 해도 이쁘잖아요. 이게 보이니까요. 예. 어, 이 방법이 잘 되시는 순간 아마 끌어치기는 다시는 안 하실 거예요. 끌어치기는 절대 안 치실 거라는 거예요. 마세로 가시지, 마세로. 왜냐면 쳤다 하면 이렇게 공이 모이니까. 자, 시청하시는 분들, 지금 제가 설명하는 게 이해 잘 되셨습니까? 그런 분들만, 네. 동그라미 두 개씩만 눌러주세요. 동그라미 두 개씩만 눌러주세요. 쳤다 하면은 공이 힘 조절이 된다. 마세로만. 끌어치기로 했을 때는 어떻게 생각하고 치시느냐? 키스까지 생각하면서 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어렵죠. 어, 이게, 이게 어렵죠. 이게, 이게, 이게. 이걸 키스 내서 못 도망가게 한다? 이 배치는 어렵고요. 그런 공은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런 느낌으로 가죠. 이런 느낌하고 이런 느낌하고의 차이는 뭐냐? 이런 느낌이면은, 음, 자, 또 한번 조정해 볼게요. 이런 배치는 끌어치기로 해도 돼요. 왜냐면 여기서 쫑쫑이 나가지고 이 일적구가 많이 안 도망가니까. 그 공 배치를 잘 보시면 끌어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한번 보시면 쫑쫑이 나서 공이 많이 안 도망가요. 그러니까 또 마세를 쳐야 되겠죠? 그래서 공을 치다 보면은 이렇게 있으면은 마세로 하시고 이렇게 있으면은 끌어치기 해도 괜찮다. 예. 왜냐면 저 일적구가, 일적구가 덜 도망간다. 근데 <laughs> 지금처럼 일적구 두께를 얇게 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담아를 아시면 좋죠. 각담아. 각담아. 자, 보세요. 이것도 잘못된 거예요. 뒤로 내 공이 잘 끌리게끔 할 수 있으셔야 돼요. 뒤로 잘 끌리게끔 할 수가 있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좋아요. 자, 또 밀어봅니다. 저 공을. 그러면 이렇게 있는 공들도 좌측 회전을 쓰면서 부딪히는 느낌으로 치신다면 공이 이렇게 모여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럼 내가 이렇게 치면은 조절이 잘 안 된다. 요거 쫑이 안 났으면은 많이 도망가는 공인데, 이제 이런 방법에서 이게 아니라 큐만 이렇게 올려서 저 공을 딱 이렇게 부딪혀 주나요? 그럼 저 공이 조금 더 편하게 올 수 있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해가 가십니까? 이해가. 어, 다음 시간에는 제가 뭐 내일, 당장 오늘 저녁에 라이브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일단은 또 라이브를 만약에 한다 그러면요, 어, 조금 어려운